안녕하십니까. 윌비스 검찰팀의 형소법 유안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검찰 국가직 구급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에 규정된 형사 절차 물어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헌법에 규정된 형사 절차 관련해서 체포, 구속, 적부심사 청구권은 헌법에 규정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거 나오게 되면 항상 비교해야 되는 게 여기 구속영장 청구받은 판사 지체 없이 피의자를 신문하여야 한다. 이거 영장 실질신문 이제 절차이죠. 이거는 헌법에 규정이 없습니다. 이거 항상 이렇게 비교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아니하고 수집한 증거는 증거로 할 수 없다. 그래서 증거법 관련해서는 이거 지금 위법수집 증거 배제 법칙인데 이거 헌법에는 규정이 없고 형사소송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증거법에 그 관련한 그 헌법 규정은 자백만 들어있어요. 자백 배제 법칙과 자백 보강 법칙에서 지금 신, 예, 고문 폭행 협박 구속의 부당한 장기화 뭐 이게 나오게 되면 자백 배제 법칙이고요. 자, 이제 그에게 불리한 유일한 증거일 때에서 자백 보강 법칙. 그래서 자백 배제 법칙과 자백 보강 법칙은 증거법에 규정되어 있는데 전문 법칙과 위수증은 헌법에 규정이 없습니다. 이제 디귿번 보게 되면은 이제 형사보상 청구권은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국가의 자, 피의자 또는 피고인으로서 구금되었던 자가 불기소 처분을 받거나 형, 그 피의자 보상을 말하는 거고요. 무죄 판결을 받은 때 피고인 보상을 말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국가의 정당한 보상을 청구할 수 있는 형사보상 청구권인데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이제 헌법에 규정이 있는 것 보면은 적부심은 규정이 있는데 영장 실질심사와 보석은 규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백 배제 법칙, 자백 보강 법칙은 규정이 있는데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과 전문 법칙은 규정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일사부재리 원칙은 헌법에 규정이 있는데 상소와 관련된 상소권과 자, 그 상소에서 파생되는 원칙이죠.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은 이제 헌법에 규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헌법에 규정된 형사 절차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봤습니다.